한 무리의 사람들이 산기슭을 걷고 있다. 그들이 걷고 있는 이 길은 단순한 등산로가 아니다.
예, 이 순례길은 디모테오 신부님께서 사목 활동을 하시면서 6.25 전란 중에 그 신자들을 보호하고 또 그 사목 활동을 하시던 길이기 때문에 당신의 순교를 기념하면서 당신의 그런 어떤 그 삶의 여정을 우리들이 본받고자 해서 이 길을 걷게 됐어요.
과거 죽음의 길이라 불렸던 곳. 생명을 담보로 신앙의 자유를 위해 북에서 남으로 건너온 이 길. 그 길에는 언제나 한 신부가 있었다.
예, 그래서 이곳은 38선 접경 지역으로 많은 피난민들의 애환이 서려 있는 땅입니다. 이 양양 쪽에서 넘어가는 사람들이 신부님 보고 월남하자고, 지금 북쪽에 정세가 안 좋은데 왜 신부님 여 양양에 남아 있을라 그러냐, 빨리 넘어가서 남쪽의 양들도 봐야 되지 않냐, 이렇게 해서 권했는데 신부님은 단 한 사람이라도 북쪽에 남아 있으면 나는 못 넘어가겠다, 그 사람을 마주 넘겨놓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내가 넘어가겠다.
38선을 따라 이어지는 순례길. 이광재 신부는 남북을 가르며 단 한 명의 신자라도 만나기 위해서 밤낮 없이 이 길을 걸었다.
너희들이 원한다면 간다. 그러나 북한의 신자 한 사람이라도 빠짐없이 남쪽을 다 내려가고 난 뒤에야 내가 뒤를 따를 테니 그리 알아라. 목자는 양을 버릴 수가 없다.
우직할 정도로 목자 잃은 양을 위해 생명을 걸었던 사제. 마지막까지 북에 남은 신자를 위해 미사를 봉헌하다가 순교한 이광재 신부. 죽음의 길. 그러나 그는 이 길을 통해 그리스도의 길을 보았던 것이다. 가나안 하면 떠오르는 사람이 있다. 부유한 상인의 아들로 태어났지만 부와 명예를 버리고 복음과 가난의 삶을 스스로 선택한 성 Francisco. 성인의 초상화를 보고 있노라면 삶뿐만 아니라 외모마저 닮은 한 신부가 생각난다.
신부님이 키도 뭐 그렇게 키도 하고 인물은 없어. 그런데 그렇게 여러 가지 소문들이 많다.
유난히 작은 키, 튀어나온 광대뼈, 작고 볼품없는 외모로 고무라, 작은 자라는 좋지 않은 별명까지 얻었던 이광재디모테오 신부. 그러나 외모에 실망한 이들도 곧 그의 매력에 푹 빠져버렸다.
신부님 식사하는 데 가서 빽 돌라앉아 구경을 해요. 그냥 신부님이 이제 식사하는 게 그렇게 존경스럽고 좋아서 그런데 옛날 교들이. 근데 신부님이 일부러 남겨가지고 한 젓갈씩 다 논아줘요, 애들.
애들을.
신부가 축사한 음식이다 이러면 한 젓갈씩 다 논아주네. 그래서 속으로 내가 이거 전 신부님 잡수고 모자랄 텐데 저렇게 다 논아준다. 그런데 그 모습이 그 정이 많은 아버지 그런 모습이라고 느꼈어요.
강원도 이천군 낙양면 냉골. 한낮에도 햇볕이 잘 들지 않는 가난한 마을. 바로 이광재 신부가 태어난 곳이다. 냉골은 오래된 교우촌으로 가난한 그의 부모들도 신앙 가정이었다. 형 이광익과 함께 소년 이광재는 자연스럽게 어릴 때부터 미사에 참여했고 이들을 가까이서 지켜보니가 노기남 대주교다.
노기남 대주교가 그 학생들 돌볼 때 아이들이 참 열심히 하니까 신학교를 추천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엄마 아버지한테 신학교 보낼 이야기를 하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둘째는 괜찮은데 맏이는 대를 이어야 되니까 안 된다. 이래서 이광익 필립보 형제님은 맏아들이라서 안 된다. 그래서 이광재디모테오 신부님이 신학교를 가게 된 것 같아요.
그러나 신학교 생활은 시작부터 만만치 않았다. 촌스럽고 볼품없는 외모로 눈에 띄었던 이광재 신부. 신학생들은 고무라, 일명 작은 촌놈이라고 그를 놀려댔다. 그리고 그의 비뚤어진 손가락은 많은 신입생들 중에서도 그를 기억하게 만든 이유였다.
방학 때 와서 풀을 썰다가 소풀을 썰다가 이 동생은 풀을 먹이고 그 필립보 형은 작두를 밟았는데 그 작두에다 손가락을 잘린가 봐요. 그래서 어머니가 급하니까 손가락을 붙이고는 된장을 발라서 이렇게 끈으로 묶어놨는데 나중에 한 열흘 있다가 이 줄을 풀르니까 손가락이 붙었는데 이렇게 삐뚤로 붙었대요, 손가락이.
소여물을 베다가 잘려진 손가락. 가난하기에 어떠한 의료 조치도 할 수 없었던 그의 손가락은 사제의 길에 있어 큰 장애물이 되었다.
논란의 시작은 1935년 그의 차 부제품을 앞두고서다. 삐뚤어진 손가락의 위치로 성체를 축성하는 데 부적당하니 사제로서 자격이 있는지 문제가 제기된 것이다. 결국 그의 차 부제품 예식은 정지가 된다. 오직 사제가 되겠다는 일념 하나로 험난한 여정을 견뎌왔던 그에게 신체적 결함으로 부딪힌 첫 시련이었다. 이듬해 용산신학교는 이 문제에 대해 좀 더 신중한 자세를 취했다. 교수회의를 소집함은 물론 교황청에 문의를 한 결과 성체 축성할 때 면병을 만지고 거양 성체를 하는데 지장이 없다는 판정이 내려졌다. 1936년 3월 28일 드디어 이광재 디모테오는 그토록 고대하던 신부가 되었다.
그래서 이 친구는 품을 한 품 더 받았다. 그래서 서품을 7품째 서품이 되는데 8품을 받았다. 그래서 8품 신부라고 이렇게 됐고, 또 별명 하나가 붙은 게 이 독서직을 받으면 수단을 해서 주는데 수단 해주는 분이 없으니까 그 선배님들이 입던 수단을 이렇게 얻어서 세탁을 해서 입었는데, 그때 한참 키가 크니까 이 까만 천으로 이렇게 대고 또 키가 크니까 또 대고 이렇게 해서 세 번을 댄 이 수단을 입으니까 3단 치마 입은 것처럼 보인가 봐요. 그래서 3단 치마를 입었다는 놀림까지 받으면서 이렇게 어렵사리 서품이 됐어요.
이광재 신부가 첫 목자로서 부임한 곳은 강원도 풍수원 성당이었다.
이 신부님이 그렇게 엄격하기만 한 줄 알았는데 애들하고 같이 소나무 사이에 가서 막 뛰놀고 노시는 거 보니까 아주 순진하고 아주 천진난만해.
때로는 엄격하고 때로는 순진무구한 이광재 신부의 매력은 다친 신자들의 마음을 열었다. 그리고 양들을 위해서 어디든지 가는 목자 이광재 신부의 열정에 감탄하게 되는 일화들도 많았다. 하루는 횡성 공군에 사는 신자 한 사람이 부친의 종부 성사를 급히 요청했다. 워낙 늦은 시각이라 주임 신부는 다음날 날이 새면 다녀오라고 일렀으나 젊은 사제는 다음날까지 기다릴 수가 없었다. 그 밤으로 사제는 공군 고개를 넘었다. 왕복 40리 길이었다. 다음날 새벽 성당을 찾은 신자들은 이광재 신부를 보자 놀라움을 금치 못했다. 신부님, 어찌된 일입니까? 저희는 신자 가정에서 주무시고 오는 줄 알았는데.
아무리 급한 종부성사를 다녀왔다 하더라도 하느님과의 약속 시간인 미사를 놓칠 수는 없죠.
밤길이 무지 위험한데 호랑이가 출몰한다고 하는데 어떻게 그 길을 밤새.
하하, 만났죠. 성제동 고갯마루에서 하느님을 만나 뵈야 한다고 하니 잡아먹지는 않더군요.
작은 신부의 놀라운 담력을 확인하는 일화다. 또한 그의 사목에 대한 열정에 감복하게 되는 사연이다.
이렇게 신부님은 이북 각처를 전대도 없고 두벌 옷도 없고 검은 고무신을 신고 옥양목 와이사스의 흰 문형 바지를 입고.
외복에 신경 쓰지 못하는 이광재 신부의 모습을 안쓰러워한 신자들. 어렵사리 구한 명주로 바지 저고리 한 벌을 새로 지어드렸다. 그러나 얼마 후 동네 거지가 그 옷을 입고 있었다. 신자들의 볼멘 소리에 그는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예수님이 우리를 찾아오실 때 어떤 모습으로 찾아오실 것 같소? 바로 가장 보잘것없는 작은 자의 모습으로 오신다고 했으니 너무 섭섭해하지 마시오.
성 Francisco, 그들이 닮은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그가 가난과 복음, 철저한 그리스도 중심 생활을 이어올 수 있었던 것도 바로 재속 프란치스칸이었기 때문이다. 1937년 9월 28일 작은 형제회 도요한 형제의 주례로 선배인 오기선 신부와 함께 사제로서 우리나라 최초로 재속 프란치스코회에 입회한다. 가난한 이에게 자신의 옷을 벗어줄 수 있는 사랑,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복음의 열정. 바로 이광재 디모테오 신부가 프란치스칸 정신을 늘 가슴에 품었기 때문이다. 1945년 8월 15일 드디어 해방을 맞았다. 이광재 신부도 기쁨과 환희 속에 조국의 광복을 맞았다. 그러나 기쁨도 잠시. 이념이라는 이름으로 38선이 그어지면서 그가 사목생활을 했던 양양이 북녘의 땅이 되었다. 그가 주임 신부로 있었던 양양성당은 38선 경계에 있었다. 달라진 세상 안에서 양양성당은 새로운 변화를 맞게 되었다.
46년부터는 북쪽에서 이 남하하는 신자들, 신부님, 수녀님 많이 찾아왔어요. 이광재 신부님한테. 그래서 이광재 신부님은 찾아올 때마다 그분들을 직접 데리고 넘어가진 못했어요. 직접 데리고 넘어가진 못하고 38선 부근에서 아주 동작 빠르고 아주 날렵하게 잘 안내를 해주던 자매님 아니면 형제님을 불러서 이분을 좀 무사히 넘겨줘라. 이분을 무사히 넘겨줘라.
뭔 할머니들이 있어요. 그래서 뭔 한복을 이렇게 입고 이러고서는 계시더라고. 그래서 그래 한번 척 들어가 이래 보니까 무슨 촌 아주머니는 아니야. 방목 옷을 이렇게 입고 있었는데도. 그래 내가 이따가 신부님한테 수녀님이죠 이러니까 어떻게 알아? 그러더라고요. 모습 하는 이 품이 세속 사람 같지 않아요. 그랬어요. 지가 그랬더니 맞다고. 지금 저 북에서 나와가지고 38선을 넘으려는데 기회가 안 돼서 지금 우리 집에 촌에서 온 아주머니처럼 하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지가 모시고 가겠다고.
47년. 47년. 네. 신부님이 원산에 저를 데리러 왔어요. 그래서 신부님 식모라고 하고 이복을 다 변장하고 그렇게 하고 이 보따리 하나 싸줘서 저는 저기 바다로. 그래서 모두 저 이강재 신부님한테 넘어온 수녀가 우리 이렇게 셋하고 저 양반하고 너희하고
또 여덟
네, 넷이고 그러니까 저 양반 돌아가신 분이 네 분이에요.
거기도 돌아가신 분
사베리아 수녀와 베네딕타 수녀는 연길의 베네딕토 수녀회 출신의 수도자들이다. 이들이 이광재 신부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수도 생활이 오늘날까지 이어지긴 어려웠을 것이다.
그래서 가만히 6개월 있어 보니까 도저히 안 되겠어. 신부님이 나오셨길래 저는 아무래도 여기서 못 견디겠습니다. 아무래도 라마를 해야 되겠습니다.
네.
생각 잘했다. 아마 공산주의가 언제까지 버틸지 몰라도 젊은이를 가만 안 놔둔다.
네.
그러니까 나가려면 나가라.
네.
여러 가지 걱정스러운 이야기를 하니까 강복을 주시더라고요.
사제는 마지막까지 양들을 위해 아낌없이 모든 것을 내놓았다.
이 책을 내주시면서 이걸 내가 예비자 교리할 때마다 쓰는 12단 풀이다. 이렇게 귀중한 걸 줘주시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내가 너한테 줄 건 것밖에 없다. 받아라. 이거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38선 넘어올 적엔 다 버려야 되는데 신부님 이거 주면 어떡해. 그래서 가져갔어. 가져가서 어떻게 어떻게 무사히 이거 들고 38선 넘어갔어. 넘어가는데 이게 신부님이 하나하나 쓰신 건 친필이 아니에요?
네.
근데 이 얘기 들어보니까 신부님 친필이 이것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이게 나중에 이야기했던 기적같이 한 10년 전까지 보관됐어요. 기적같이.
기적. 그것은 양들을 위해 모든 것을 내놓는 착한 목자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실이 아닐까.
1948년 9월 정식으로 조선인민공화국이 수립되면서 종교 박해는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게 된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광재 신부는 하나님에게서 새로운 사명을 부여받는다.
양양 쪽에서 넘어가는 사람들이 신부님 보고 월남하자고, 지금 북쪽에 정세가 안 좋은데 왜 신부님 여 양양에 남아 있을라 그러냐, 빨리 넘어가서 남쪽의 양들도 봐야 되지 않냐, 이렇게 해서 권했는데 신부님은 단 한 사람이라도 북쪽에 남아 있으면 나는 못 넘어가겠다. 그 사람을 마주 넘겨놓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으로 내가 넘어가겠다.
38선 접경지대, 피난민들의 애환이 서려있는 죽음의 땅. 이 길을 한 신부가 밤낮 없이 걷는다. 죽음의 길이 아닌 생명의 길로 사제의 손길을 애타게 기다리는 신자들을 만나기 위해.
자청해서 이광재 신부님이 걸어 다니면서 돌보았어요. 그래서 이광재 신부님은 그만큼 그 자기 몸을 아끼지 않고 그렇게 희생을 하면서 계시다가 그 북쪽에 원산 탁신부라고 원산 성당의 신부님이 자꾸 북쪽에 성직자가 모자르니까 북쪽에도 와서 이 신자들을 돌보아 달라고 자꾸 부탁을 해요.
이광재 신부는 평강과 원산을 오가며 목자 잃은 신자들을 위한 미사를 봉헌한다. 생명을 건 은밀한 미사에 참석한 류동관 베드로. 그는 아직도 이광재 신부와 함께한 미사를 생생히 기억하고 있다.
초라하지 뭐.
초라했어요.
그리고 미사도 밤 3시, 4시부터 준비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부제님 아버지가 나와서 대문을 하고 사람 알아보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 들여보내고 한 10분 있다 또 하나 들여보내고 4일 간격을 두고
새벽에? 간격을 두고
발각될까봐.
6.25 발발 하루 전 일이 터지고야 말았다.
그래서 신부님은 부활절을 지내자마자 평강 신자들을 돌보러 북한에 갔다가 평강에서 그 붙잡혀서 원산 형무소에 입감이 되게 돼요.
6월 24일 전격 체포된 이광재 신부는 곧바로 원산 형무소로 이동됐다. 비슷한 시기 김봉식 마우로 신부도 함께 검거됐다. 이광재 신부가 수감된 특사 감방은 사상범을 수용하는 곳이었다. 일반범들에 비해 급식량도 형편없이 적었으며 무엇보다 종교를 아편으로 규정하는 북한군들에게 가혹한 인권 유린을 당해야 했다.
그러니까 이 손은 예수님의 성체를 만지던 손인데 함부로 못 잡는다고 막 이제 손을 난 장갑을 깨야 된다고 막 이러니까 그 인민군들이 그 손이 얼마나 귀한데 어디 두고 보자 이러면서 끌고 가서 산에 가서 산대고쟁이를 여기를 막 찔렀다는 그런 고통도 받았다는 얘기가 나오더라고 나중에.
네 하느님보다 손가락을 더 위한다지. 그러면서 이 손가락이 하느님이라며 이렇게 이렇게 빈정대면서 신부님 손을 그렇게 집게로 찝어가지고 막 그렇게 해서 당하고 그러면서도 거룩한 손이라고, 성체를 만진 거룩한 손이라고, 예, 그 놈들한테 굽히지 않고, 예, 그 아픔을 참았다고.
한준명 목사님이 와서 얘기하실 적에 그 김마오로 신부하고 자기하고 한 방에 한 간방에 있고 바로 옆에 이 디모테오 신부님이 계셨다고 그랬죠. 그래서 가끔 고개만 소리 이렇게 내놓고 라틴 말로 무슨 기도를 하고 하더라 하는 게 그게 다른 게 아니고 그 목사님이 못 알아듣게 라틴 말로 두 신부님이 고백 성사를 본 거예요. 아십니까? 자기들은 이제 다 희망이 없는 줄 알고 영혼 준비를 하느라고 고백 성사를 보신 거고.
끊임없이 로사리오 기도를 드리며 이광재 신부는 공포와 극한의 순간을 하느님과 함께하는 시간으로 승화시키고 있었다. 어느덧 여름이 가고 가을이 찾아왔다. 전운이 한국군의 유리한 쪽으로 기울고 있었다. 맥아더 장군에 의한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자 북한군은 잔인한 결정을 내린다. 10월 8일 원산 형무소 수감자들에게 특식이 내려진다.
그러니까 이북에는 이제 좁쌀하고 콩하고 넣어서 밥 해주거든, 가득밥. 근데 그건 이제 특식 비지를 일주일에 한 번 세 개 그거 먹어야 산다.
비지로 장을 끓여요?
아니, 국을.
국을. 아, 비지로.
그것은 그들에게 최후의 만찬이었다.
그 고기를 절이는 탱크가 있었대요. 고기 절이는 그 세멘트 탱크가 있었는데 그 탱크를 싹 씻어가지고 그 탱크 씻은 물로 된장을 풀어가지고 국을 끓여줬다. 그래서 비린내는 났다 그러는데 생선 구경은 못했대요. 이 지금 그 먹고 살아난 분들 이야기가 그렇게 해서 그 비린내 나는 국을 먹여놓고 그게 이제 특별식이다 이런 식으로 해서 먹인가 봐요 아마. 그래서 그게 저녁 마지막 식사라.
밤 10시경 강당으로의 집합 명령이 떨어졌다. 강당에 도착했을 때 먼저 도착한 죄수들이 밧줄에 서로 묶여있는 것을 보자 죄수들은 우왕좌왕하기 시작한다.
이 저녁 식사를 시키고 다 그 강당 같은 데다 집합을 시키더니까 뒤로 밧줄을 뒤로 묶어서 다시 네 사람씩 또 엮어놨대요. 도망을 가지 못하게. 그렇게 해서 그 트럭에다 태우는데
딱 가니까 굴비 그 방공 하더라고요. 근데 방어가 이렇게 기니까 넷이 이렇게 못 들어가고 바로 맨만 입자기에 이렇게 들어갔어요. 못 잡아서서. 그러니까 화약내가 확 나더라고요. 방어 탁 들어가니까. 근데 쿵, 쿵, 쿵 총 쏘는 소리가 들려요.
그들이 목격한 것은 인간이기를 포기한 야수들의 만행이었다. 단발마의 비명소리와 함께 이어지는 잔인한 죽음의 행렬이 목도된다.
거기가 다 울어요. 그럼 다 울면 총소리 맞을 때 하나하나 꺼지는 거예요.
울음소리가.
다 울어요. 거의 다 울어요. 안 운 사람 없어요. 보니까. 이렇게 가까이서 무슨 총이 와야 간다.
가까이서 막 쏴요.
세 방씩 깔리는 거예요. 한 놈한테. 그러니까 이렇게 피 안 튈 정도에 이렇게 대고 쏘는 거예요. 뒤에서. 세 녀석, 하나에 총 쏘고 두 명 옆에 서 있고. 그게 저 우측 쏘더라고요.
그렇게 와우동 감옥에 수감되어 있던 300여 명의 사람들이 죽어갔다. 아니, 살육당했다. 그러나 하느님께서는 그 참상을 외면하지 않으셨다. 그 지옥 속에 생존자들이 있었던 것이다.
이젠 내 차례구나. 이게 셋 다 죽었잖아요. 이젠 내 차례구나. 그땐 정신이 없어요. 총소리가 났는지
생각을 못.
그땐 기억이 없어요. 그런데 아, 내가 예수 말을 내가 부르는 거라. 어? 아, 소리 막 질렀나 봐. 그냥 내가 질러 그냥 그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좌측놈 살아있다 이게.
아, 그 인민군이.
아, 쏘던 놈들.
네, 쏘던.
그래 뭐 한 서너 방 나한테 저렇게 갈기는데 그 총소리가 되면 정신도 또롯또롯한데 총소리 날 때마다 몸이 확, 확, 화끈한 거라.
그구나.
아, 몸이 확 이렇게 아주 불덩어리 같이 화끈화끈한데 총 다 잡는데 아무렇지도 않거든. 정신이 있는 거라.
원산의 감리교회에서 목회를 했던 한준명 목사는 미처 숨이 끊어지지 않는 시체 한 구가 불쑥 머리를 드는 바람에 살아났다.
제 차례입니다. 그런데 제 눈에 볼 때 이 앞에 한 10m 앞에요. 이미 총 맞아 쌓은 그 가운데 막 깎은 학생아이 머리도 하나 들리게 눈에 보여요. 그러니까 이쪽에 불 들어니야 저거 봐라 그래요. 이 날 총쏠 차례 어님이 어? 하면서 내 머리를 오른쪽 발로 턱 올려받고 그가 탁 쏘고 몸을 당겼습니다. 이번에 나 쏘느냐 이놈이 제 발에 눌리고 컴컴하게 안 돼 이러면 내 오른쪽 사람은 강시를 탁 쏘니까 머리가 깨지면 내 왜 골편과 내 코로 뇌가 확 들어가니까 비린내가 나면서 막 자체가 날아갔다. 딱 죽고 있었죠.
한준명 목사는 또 자기는 그렇게 해서 그 총을 안 맞은 것 같은데 자기가 움직이면은 자기한테 확인 사살을 할까봐 그냥 죽은 채로 늘어져 있다가 나중에 다 이 총소리가 안 나고 큰 폭음이 들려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다이나마이트로 동굴 입구를 무너뜨리고는 그 촛불 들었던 인민군하고 총 쏘던 인민군하고 철수를 했는지 더 이상 총소리가 나질 않았대요.
북한군이 떠나고 이곳저곳에서 신음소리가 들려왔다. 아유, 목말라. 물 좀 줘요. 물을 좀 주세요. 최후를 맞는 그들이었지만 본능적 욕구는 살아있었다. 그런데 물을 찾는 비극적 상황 속에서 간간이 다른 소리가 하나 들렸다.
내가 물을 떠다 주지요. 내가 살려주지요. 심지어는 제가 오줌이 마려운데 오줌을 놓고 가겠다고 이렇게 말소리가 들려서 그 부군을, 말소리 나는 부군을 시체를 해치고 이렇게 끌어올렸는데.
그때입니다. 요 앞에쯤 내 나가는 방향 왼쪽쯤, 그러니까 긴 굴 도로 반대편이죠. 조금 참아. 내가 도와주지. 조금 참아. 내가 도와. 두 마디가 이 신부 소리였습니다.
틀림없는 이광재 신부였다. 이미 두개골은 파열된 상태였지만 의식불명에서도 한 소리만 기적처럼 반복하는 것이었다.
내가 가서 구해줄게. 주님, 제가 갈게요.
최후의 순간까지 자신이 아니라 죽어가는 이웃을 생각했던 목자. 10월 9일 그가 지상에서 이별을 고한 마지막 시간이다.
마침내 총탄에 희생되는 순간에도 죽어가는 다른 형제를 구하고자 세라핌적 사랑으로 헌신케 하셨나이다.
자신의 양떼를 너무나 사랑했던 젊은 목자. 그의 고독하고도 숭고했던 목자의 길. 그의 아름다운 생애는 반세기가 지난 오늘날에도 보석처럼 빛을 발하고 있다.
지금 생각해도 항상 그 신부님이 내 마음 안에 또 이렇게 눈을 스르르 감으면 그 신부님 모습도 가끔 나타나는 것 같아요. 내가 믿고 나가는 것도 신앙이 부족돼서 이러니까 신부님 도와주세요 이러고서는 그 신부님께 이제 요청을 했죠. 도움을 청하면서 이래 정결하고 했지만도 그 신부님 생각은 마음속에서 잠깐도 떠나지 않아요.
그 간방에 있을 적에 모든 걸 다 체험하고서 천당에 가기를 하루 이틀 그렇게 기다리는 가운데에 하도 답답하니까 그 아목동아 데니보이 그 노래를 김마우로 신부님이 일어서서 부르는데 벌써 일어서서 못 부르게 돼요. 공산당도 답답하고 저희들도 그 가짜 공산당도 있고 그러니까 아이 그럼 조용조용히 좀 부르시오. 어떤 그냥 앉아서 부르시오 하고서 저희들도 그 노래 부르는 걸 참 수심 가득한 그런 표정으로 자기 고향에 갈 생각을 하고 들었고, 이 신부님, 김마우로 신부님은 영원한 자기의 고향 천국에 갈 것을 생각하고 그 노래를 불렀었는데,
착한 목자. 그에게 영원한 고향은 바로 그리스도를 찾은 양떼들이 있는 곳이다. 그곳에서 그는 늘 행복할 것이다.
And all the flowers are dying. 'Tis you must go, and I must bide.